안녕하세요. 오늘은 고려시대 무신이 천대받았던 이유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고려시대 관료는 행정을 담당하는 문신과 국방을 담당하는 무신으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. 건국 이후 고려는 약 100년간 외세의 침입이 없었고 학문을 중시하는 문치주의 송나라와 친밀 외교를 통해 숭문천무의 사회적 풍토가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. 또한 거란의 1차 침입 때 서희장군, 거란의 3차 침입, 귀주대첩의 강감찬 이후 숙종 때 여진족을 정벌한 윤관 또한 문신으로 전쟁을 승리로 이끌게 됩니다. 거란과의 3차례 전쟁을 치르는 동안 군사의 수는 크게 줄고 천민들로 하여금 군사수를 채우게 함으로써 무신은 상대적으로 신분적 질 또한 많이 약화되어 갔습니다. 이후 몽골의 침입이 있기 전까지 평화가 계속되었고 무신들은 주로 경비의 업무를 담당하게 되면서 그 불만이 많이 쌓이게 됩니다. 이리하여 천대에 못 참고 의종 때 무신정변이 일어나게